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젠슨 황, 샘 올트먼, 트럼프, 이 사람들이 지금 전부 한 곳을 보고 있어. 그게 바로 원자력이야. 마이크로소프트는 일조 육천억 원 들여서 사십육 년 전 사고 났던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돌리고, 메타는 원자력 회사와 이십 년 계약했어. 왜 갑자기 원자력이야? 에이아이 때문이거든. 젠슨 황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데이터 센터가 자체 발전소를 가져야 한다. 에이아이 경쟁은 칩이 아니라 전력 경쟁으로 바뀌고 있어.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은 육십 기가와트야. 젠슨 황과 샘 올트먼이 계획하는 데이터 센터 하나만 해도 뉴욕시 전체 전력 소비량이거든. 문제는 전력이 없다는 거야. 천연가스 터빈 이천삼십 년까지 다 팔렸어. 태양광이랑 풍력 빠르긴 한데 트럼프가 반대해. 그래서 남은 건 원자력뿐이야. 스물네 시간 안정적이고 탄소 배출 없고 대용량이거든. 마이크로소프트는 쓰리 Mile Island 재가동, 메타도 Constellation Energy와 이십 년 계약, 샘 올트먼은 원자력 스타트업 오케이엘오에 투자했어. 올해 오백 퍼센트 넘게 올랐어. 젠슨 황은 자체 발전소라고 말했고 전부 같은 방향이야. 에이아이 붐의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 칩 만드는 회사? 아니야. 전력 공급하는 회사야. Constellation Energy ticker 씨이지, Vistra Energy ticker 브이에스티. 빌 게이츠와 저커버그가 보는 곳. 이들이 진짜 에이아이 수혜주거든. 이런 정보들 정리해서 알려줄게. 구독하고 경제 공부하자.